들리네?
열한 시에 간다 그랬나?
어.
아직 멀었어. 여기서 예배 드리는 걸 수도 있지.
아, 그럴, 어, 그럴 수 있겠다.
모르겠어.
음. 오, 특이한 소리가 들린다. 오. <laughs> 효진님 안녕. Good morning. <laughs> 아니, 여기는 예배를 드려서 이게 뭐라 그럴까? 어, 그 시간에 하여튼 그게 있어요. <laughs> 네. 목걸이, 어, 목걸이 컬러가 엄청 많아요. 이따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음. 안녕. Good morning입니다. 가족분들. 아, 주말에 서, 그, 한국은 추웠죠. 아, 요거 터키석, 터키 목걸이, 실버 터키. 음. 요거랑 같이 레이어드하면 예쁜 목걸이라서 네, 잘 차고 있어요. 아니, 이 돌아다니니까 요런 목걸이가 발리에서 엄청 많더라고. <laughs> 비싸. 생각보다 안 싸. 여기 쇼핑 물가는 좀 저거한 것 같아요. 음. 아무튼. 아, 나가볼까요, 가족분들? 오, 와, 이야. 순정이 왔어요. 네. 어때요? 너무 좋죠. 음. 근데 저는 <laughs> 나는 솔직히, 나 솔직히 좀 그래. 음, 성원이 왔어요. 나는 솔직히, 나는 이, 너무 이 자연 속에 있는 거 좋아하지 않아요. 어, 살짝, 살짝 좀 지루해요, 이제. <laughs> 도시로 가고 싶다. 팔팔오팔이 왔어요. 어, 이제 격하게 도시로 가고 싶다, 이제. <laughs> 자. 음. 아무튼 뭐, view는 좋은데, 와, 예쁘긴 하다. 근데 이제, 이게 하루면 되는 것 같아요. 나는 이, 누가 나한테 주지도 않겠지만, 한강 view에서 못 살 것 같아. <laughs> 모르겠어. 음, 안 맞네, 나랑. <laughs> 아무튼, 저는, 네, 도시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가족분들. <laughs> 하루면 딱 좋아. 네, 딱 보고 나서, 오! 우와! 끝! 음, 음.
도시로 격하게 이제 가고 싶습니다. 김새님이랑 저랑 지금 몸서리 치고 있어요. 나가고 싶어가지고. <laughs> 약간 김새님도 살짝 이런 타입은 아니어가지고. 음. 애들도 뭐, 애들은 뭐, 애들 하루 온종일 뭐 아이패드 하고 싶어 하니까. 코로빠이 여기 왜 왔어? 집에 있지. 어. 현서랑 지금 매일 싸우고 있어요. 아, 진짜. 애들은 안 데리고 오면 눈에 밟히는데 데리고 오면 진짜 일이 안 돼. <laughs> 그래요. 좋아요. 음. 자, 어떻게 월요병들 다들 안 걸리셨죠? 사, 그 한국에 비도 오고 추웠다 그러더라고요. 음, 이게 또 어쩜 주말마다 이렇게 날씨가 그러냐. 아, 좋긴 한데 막 여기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은 일도 안 들어. 음, 가고 싶다 집에 이제. <laughs> 음, 아, 진짜요? 그게 한 달 살기로 집을 구해놓고 이렇게 쭉 스테이 하는 건 괜찮은데, 음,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여행이 길어지고 있으니까 힘들어지네요. 네. 어, 다원님 왔어요. 음, 줄라이님 안녕. 진주 목걸이는 저희 거긴 한데 이렇게 터키 목걸이 같은 거랑 같이 하면 너무 예쁘더라고요. 어, 약간 이게 진주 아니고 이거 뭐라 그러지? 비즈, 이거 뭐야? 돌. 비즈야? 나봐라 이거 뭐라 그랬지? 어. 아무튼 <clears throat> 그런 거예요. 그리고 와서 일을 너무 많이 하니까 쉬는 거, 쉰다는 게, 아, 저는 이렇게 쉬는 게 나랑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어쨌든 여기서 또 촬영 많이 했고, 또 아침에 라이브 하고 있으니까, 뭐, 집에 가서 해도 되는데, 그지? <coughs> 저 다리 관리요? 어, 제 여기서 살이 조금 찐 것 같거든요. 배가 지금, 배가 꺼지질 않아요. <clears throat> 이게 아침, 점심, 저녁을 너무 잘 챙겨 먹고 있고, 또 <laughs> 아침 조식, 제 조식 진짜, 하, 저 호텔 조식 거의 부시는 편이거든요. 안 믿으시겠지만 진짜 부시는 편인데 한 열 접시 넘게 먹어요. 근데 지금 일주일째 그렇게 먹고 있으니까 아까 여기까지 찼어. 배도 차고. 로빈님 왔어요. 오늘 핑크 셋업 할까요? 음. 다리 관리는 딱히 안 해요. 뭐 안 하는데 다리를 음. 그러니까 팔다리가 조금 그래서 그렇지 배랑 지금 거의 뭐 끝난 것 같아. 지금 배가 <laughs> 너무 나오고 있어가지고. <laughs> 나도 운동 안 하잖아. 벨라님 왔어요. 음, 운동을 안 하고 있으니까 팔다리는 가는데 <laughs> 뭔가 배가 지금 이렇게 아, 힘드네. 음. 점프수트는 내일 할게요. 음, 점프수트는 내일 할게요. 어, 여기 지금 문 열어놓으면 안 된다 그랬는데 원숭이 많아가지고. 원숭이 한 번도 못 봤어. 애들이 막 원숭이 보고 싶다고 찾으러 다녔는데 원래 발리가 원숭이 많잖아요. 아, 어쨌든 많지. 다낭에도 바, 원숭이 많았던 것 같아. 음, 음, 음. 레비, 레비 바지 너무 예쁘죠? 몸무게 사십 대 중반대예요. 서울에 있을 때 사십육 킬로그램였거든요. 근데 여기서 지금 몸무게 한 사십팔, 구 정도, 이, 삼 킬로그램 찐 것 같아요. 이, 삼 킬로그램. 그러니까 제 생각에. 그러니까 제, 제 눈바디로 봤을 때. 여기 <clears throat> 체중계가 없어가지고 올라가 보진 않았는데, 느낌상 이렇게 약간 부은 느낌. 아, 평생 이제 관리를 했으니까 이 정도 몸, 눈바디면 <laughs> 몸무게가 이 정도 나가겠구나라는 감이 있거든요. 지금 한 그 정도 나가는 것 같아요. 이 킬로그램 정도 찐 것 같아요. 음, 블랙 셔링 팬츠 그 너무 예쁘잖아. 그지? 네. 아무튼, 아, 그래서 배가 조금 힘들긴 한데, 시작해볼게요, 여러분들. 어, 요거는 스트링이, 요렇게 스트링이 되어 있는 아노락 원피스예요. 아노락 원피스인데, 지금 신상을 계속적으로 보여드리고 있어가지고, 사실은 매일매일 신상이 나오긴 하거든요. 근데, 어, 서울 가면 발리에서 입었던 신상들 시티에서도 한 번 더 입어봐야 되잖아. 그래서, 어, 데일리 룩으로 한번 쫙 입어보고 다시 한번 코디할게요. 어제 와, 어제 라이브 키려고 딱 봤더니 여기 조명이 너무 어두워서 테스트 해봤는데 아예 노래가지고 뭐가 한 개도 안 보여. 뭐 하나도 안 보이더라고. 네. 보봉님 왔어요. 음. 관리를 하시는구나. 살이 안 찌는 줄. 아, 살은 찌죠. 뭐 살이 뭐. 적당하게 어느 정도 막 이렇게 찌진 않는데 쪄요. 찌고 한 오십사 킬로그램까지는 그냥 관리 안 하면 쪄요. 오십사 킬로그램까지. 음, 오십사 킬로그램까지는 관리 안 하면 찌고, 임신했을 때는 칠십이 킬로그램에 둘 다 애기 낳았어요. 칠십이 킬로그램까지 쪘거든요. 저 백칠십삼이요. 백칠십삼 조금 넘어요. 음, 백칠십삼 맞아요. 자, 어, 어머! <laughs> 까불다 다치겠다. 어. 원피스 한번 봐주세요. 어때? 괜찮아요? 음. 아니, 근데 이거 진짜 편해. 이거 마지막 날에 이거 약간 운동화 같은 거랑 같이 신으니까 좀 모자를 이런 거 써서 그렇지 엄청 편하더라고요. 음.
네. 아, 제 자연광이라서 되게 잘 보이죠, 가족분들. 어, 뭔가 이렇게 휴양지에 왔을 때 아, 저런 룩으로 입으면 예쁘겠다 하는 게 약간 좀 너무, 너무 와닿지 않아요? <laughs> 너무 와닿지 않아요? 너무 시끄럽다. 뭔지 모르겠어요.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아, 원피스예요. 음. 지금, 어, 지금 하고 있어요. 나영아, 들어와 있니? 댓글 남겨줘. 어, 저희 나영이가 이제 소리 못 들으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댓글 남겨드릴 거예요. 원피스 이제 오픈합니다. 일체형이고요. 검정은 야외에서 좀 보셔야 돼요. 왜냐면 안에 들어가니까 색감 잘 안 보이더라고요. 밑에는 바스락거리는 아노락이고 여기 주머니 있어요. 어, 주머니. 주머니 있고 이 스트링이 있어가지고 요렇게, 어, 요렇게 풀면, 풀면 약간 요렇게 돼요. 어, 풀면 그냥 좀 방방한 원피스? 방방한 원피스인데 허리를 좀 조이면 이렇게 살짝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고 약간 요런 스타일이고 안에 이렇게 캡이 있어요. <laughs> 달려 있습니다. 아이고, 너무 과하게 보여드렸나? <laughs> 물이 쏟았네. <laughs> 엄마. 네. 나영이 옆에 있는. <laughs> 네. 네, 그래서 나영이랑 저랑 벌써 우리 몇 년 됐니? 나영아 이십 년 됐니? 어, 오래됐어요. 나영이가 처음에 저희 회사에 입사했을 때가 스물 몇 살이었는데 지금 애기 둘 엄마예요. 아, 가족분들도 그러죠. 가족분들도 처음 저를 만났을 때 뭐 결혼 전이거나 아니면 뭐 이십 대 초반이거나 그러셨을 텐데 이제 뭐 사십 대, 뭐 오십 대 되신 가족분들이 많으시잖아요. 나영이도 똑같아요. <laughs> 나영이 오래됐죠. 나영이 처음에 문을 열고 들어오는데 <laughs> 면접 보러 오는데 우리 나영이가 쪼리 신고 왔나? <laughs> 아, 나 아직도 기억나. 네. 내가 얘 뭐지? 얘 이 당당한 포스는 뭐지? 어? 면접을 보러 왔는데 지금 쪼리를 신고 그것도 막 되게 편하게 쪼리 신고 막 그렇게 왔어. 그래서 내가 아, 범상치 않다. <laughs> 바로 출근하세요. <laughs> 네. 화이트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블랙 컬러예요. 블랙 컬러. 요거 지금 제가 요런 모자 써가지고 굉장히 휴양지 룩처럼 보이는데, 음.
허리 스트링 완전 풀어지. 그러니까 허리 스트링 아까 보여드렸는데 봐봐. 주영님. 이렇게 다 풀어져서 방방해요. 방방한데 스트링 조이면 이제 허리가 이렇게. 네. 허리 스트링 풀고 입어볼게요, 그러면. 어. 나 이거 바빠요. <laughs> 나 이거 제일 바빠. 자, 요런 그냥 데일리한 캡 모자 같은 거, 아니 번거지 같은 거 써도 예쁘고, 어, 요렇게. 요렇게 입으면 조금 그냥 일상복으로도 너무 괜찮죠? 나 핸드폰 상자는 어디 갔지? 어. 이게 푸른 모습이에요. 그리고 주머니 있어요. 주머니. 주머니 있습니다. 벙거지랑. 어떻게 코디하느냐에 따라서 다르고, 지금 제가 여기에 뭘 안 갖고 왔는데 자켓 같은 거 입으면 진짜 예뻐요. 어. 흰색도 입어볼까? <laughs> 머리가. 아, 나 여기 와서 지금 머리 지금 감당이 안 되고 있어. 와, 나는 해외 살고 싶어도 못 살 것 같은 게 머리 때문에 못 살 것 같아요. 제가 진짜 반곱슬이라서 머리 난리 나거든요. 모자는 요거 멜라밀라는 모자 제가 다음 주에 할게요. 음, 기장수선 완전 쉽게 돼. 그냥 원하시는 대로 자르면 돼요. 봐봐. 그냥 이렇게 막 집에서만 안 자르면 돼. 집에서는 이렇게 끝에 이렇게 돼 있어. 어, 이렇게 흰색 모자 써도 되고. 음, 지금 운동하시는 거예요. 운동화, 그죠? 좀 조여볼까요, 이제 스트링? 발리 그냥 적당해요. 나 날씨가 지금 너무 좋은 것 같아. 지금 날씨가 제일 좋은, 좋다고 하는데. 어. 그 다음에 뭐 모자 이런 거 써도 되고, 캡 모자 쓰는 거 좀 예쁜 것 같아요. 요, 왜냐면 여기가 이 골지입니다. 골지고 밑에는 아노락 주머니 있고요. 안에 캡 달려 있어요. 캡. <laughs> 캡 달려 있어가지고 어, 요렇게 그냥 캡 모자 써도 되고. 예쁘죠? 이게 검정색 컬러예요. 검정색 컬러. 어, other 컬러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요런 목걸이 같은 거 같이 해도 되고. 아, 이거 이쁘겠다. 어, 모자 이거 나이키 모자 같은 거 있으면 너무 예쁠 것 같은데? 그냥 가족분들 갖고 계신 나이키 모자 같은 거, 요런 거. 어. 요 나이키 모자 요런 거 같이 쓰면 예쁠 것 같다. 이거 운동화라. 뭐 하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아, 더워. 좀 이따 닫고. 나이키 모자 써도 예쁠 것 같은데? 그쵸? 네. 필령님 왔어요. <clears throat> 화면 한번 보자, 나도.
자, 내 라이브 하는 게, 어? 왜 안 뜨지? 이런 나이키 모자 써도 예쁠 것 같아. 음. 아, 근데 효파리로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어머나, 웬일이야. 나 잘못, 켰- 잘못 켰구나, 이거를. 어머, 가부들, 저 라이브 다시 켤게요. 어쩐지, 나 왜 계정이 이렇게 됐지? 어머, <laughs> 잠깐만, 이거 다시 켤게요.